아빠, 여기 진흙이 됐어. 누가 좀 살려줘. 이소희 일로 와봐. 함정이 있어. 삼촌 진짜로 도와주세요. 안 빠져요, 아예.
<laughs> 우와!
가자.
나왔어?
아이, 이게 물릴 수는 있는데. 나 주세요.
응.
아! 아빠, 여기 좀 긁어줄래?
네.
긁어줘.
이렇게 들어. 그렇지.
여기 뭐 있다. 뭐가 딱딱한 게 있는데. 아빠, 이거 좀 넘겨줄래?
어? 어?
넘겨줘. 여기다 넣어요. 모래도 넣자요.
여기다 넣.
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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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
응. 잡아.
신발이 쌌어.
어디 갔어?
이거 너가 해.
응.
근데? 그냥 앉아서 해야겠다.
응, 앉아서 해.
앉아도 돼요?
괜찮아. 어.
아! 찐득찐득해. 나 이 소리가 너무 좋아. 아빠, 안쪽 손으로 여기 넘겨줘. 올라오려고 한다. 좀 물 좀 넣어줄까? 안 돼, 넣으면 안 돼. 쟤 죽으려고 한다. 여기 뭔가 있어! 어? 뭐야? 이수 여기 무슨 빨간 게 있어.
그래?
빨간 찾아봐.
잘
이수 이거.
어, 등으로 간다.
네?
어, 어.
거짓말하지 마. 이소희 없어, 있어? 없어. 진짜 없는데? 느낌 하나도 안 나거든요. 거짓말하지 마요. 그쵸? 진짜로, 진짜로 없죠?
진짜 있었어.
아빠 피노키오네. 엄청 크다. 너요, 너요, 너요. 내 말 어떡하냐.
도망가잖아.
무거운데? 아, 몇 살이야? 21살? 꼭 좀 해주세요. 대박!
저 이거 봐.
잡아, 잡아.
개지렁이. 해, 지렁이.
독 있어?
독 없지.
이거 깨볼까?
깨는데.
여기 돌 들테. 그래.
오빠, 이게 뭐야? 오빠한테 물어볼까? 이게 뭐야?
갯지렁이.
하얀색 옷이 다 들어졌네. 닦기 힘들겠다고.
나?
어.
<laughs>
이게 징그러워.
내 신발이네.
신발. 잡았다!
잡았다.
없는데.
없네.
어, 여기 있네. 여기.
어, 여기도 개구멍! 에?
어디 갔노?
어, 여기 있다! 여기 조그만 게 있다! 있다, 있다, 있다.
잡아, 잡아, 빨리.
됐다. 오빠, 이거 얘 원래 모습이야?
뭐?
있다!
어, 여기다!
잡았다.
어, 여기.
깊게 들어갈수록 큰 게.
둘, 셋.